초여름 무더운 아침, 시끄러운 전화 소리에 눈을 뜨는 유진 씨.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통화 가능하십니까?
네.
네, 여기는 1399 질병관리본부입니다. 남산동 하나빌 302호에 사시는 김유진 씨 맞으십니까?
네, 맞는데요.
어제 오후 9시에서 10시경 홈마켓 방문하신 것 맞습니까?
네.
현재 김유진님께서 확진자와 비슷한 시간대 같은 장소에 머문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혹시 오한, 발열, 두통, 인후염이 있다면 지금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추후 이런 증상이 생긴다면 1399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김유진님께서는 자가격리 대상자입니다. 자가격리 담당은 담당 보건소로부터 관리를 받고 행정기관으로부터 행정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작스러운 자가격리 통보로 충격을 받은 유진 씨. 정신이 나간 유진 씨. 갑자기 활짝 웃는다. 전염병이 무섭기는 한가 보다.
유진 씨, 코로나에 걸렸을지도 모르는데 기쁘신가 봐요.
말이라고 해요?
그냥 일을 안 가서 좋은 유진 씨.
유진 씨, 오늘부터 회사에 안 나가시는데 뭐 하실 거예요?
저 꿈이 많은 사람이에요. 쉬는 동안 독서도 하고 영화도 보고 진짜 재밌게 보낼 거예요. 이건 신이 제게 주신 기회예요. 회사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
현재 시각 오전 9시. 꿈이 많은 유진 씨는 꿈도 많이 꾼다. 오늘은 뭐 할지 진지하게 고민하는 유진 씨. 유진 씨의 하루가 궁금하다.
유진 씨, 뭘 그렇게 찾고 계세요?
제가 독서를 하려고 하는데 책이 안 보이네요. 여기 뒀는데.
거기는 책이 있을 만한 곳이 아닌 것 같은데요.
배달책자요.
이상은 독서, 현실은 배달책자다. 동네 배달 음식점을 줄줄이 꿰고 있는 유진 씨.
짜장면.
배가 고프지만 돈이 없는 유진 씨. 배달책만 30분째 정독 중이다. 치킨, 피자, 탕수육.
피디님, 오늘 같이 독서해서 너무 좋았어요.
예?
피디님, 저 배고프니까 잠 좀 잘게요.
네.
유진 씨는 밤을 샜나 보다. 눈밑이 시커멓다.
아, 피디님, 피디님. 어제 자가격리 중인 사람 도망간 거 봤어요? 대박, 대박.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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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피디님도 드실래요? 피디님, 저 배가 너무 불러요. 이제 자러 가볼게요.
설마 또 자나 했는데 또 잔다.
안녕히 주무세요.
유진 씨가 그만 잤으면 좋겠다. 꿈만 꾸며 매일을 날리는 유진 씨.
유진 씨, 유진 씨, 유진 씨, 살아있죠? 유진 씨.
달고나 커피를 너무 만만하게 봤다.
피디님, 자가격리 열흘 동안 아무한테도 연락이 안 왔어요. 제가 죽어도 아무도 모를 거예요. <laughs> 누구세요?
저 주인집 딸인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전화 왜 안 받으세요? 오늘까지 월세 내는 날인 거 아시죠? 밀리시면 보증금에서 뺍니다.
네, 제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격리 중이라서요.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코로나 코로나고 월세는 월세죠. 빨리 돈 내세요. 아씨.
독거 비플, 맘대로 죽지도 못한다. 조물주 위에 건물주, 신의 기회로 건물주의 심기를 제대로 건드린 유진씨. 무급휴가, 연차 강요로 이번 달 수익이 반토막 난 유진씨의 통장도 심기가 불편하다. 그래도 잘리지 않은 유진씨는 내일부터 다시 출근해 돌볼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